안녕하세요. 반올림 AI입니다. 반올림 AI의 첫 콘텐츠는 바로 오토드로우, 퀵드로우 활용 수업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인공지능이 무엇인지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고 오토드로우와 퀵드로우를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인간의 지적 능력을 컴퓨터로 구현하는 과학기술을 뜻합니다. 최근 인공지능의 예시로 챗GPT가 떠오르는데요. 챗GPT는 사람이 던진 질문에 대한 적절한 답변을 인공지능이 해주는 그러한 서비스입니다. 이렇게 챗GPT처럼 사람의 지능을 흉내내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인공적인 장치 모두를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오토드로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드로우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사용자가 그린 그림을 분석해 가장 비슷한 그림을 보여주고 원하는 그림을 선택할 수 있게 만든 서비스입니다. 오토드로우 체험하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토드로우 사용법을 익혀야겠죠? 검색창에 오토드로우를 검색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뜨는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사이트에 접속하면은 이렇게 빈 화면이 나와 있는데요. 왼쪽의 버튼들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은 개체 선택 버튼으로 여러 가지 개체가 나오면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버튼입니다. 이것은 오토드로우, 이것은 드로우입니다. 드로우는 인공지능의 시스템 없이 그냥 자신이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이고요. 오토드로우는 내가 만약에 하트 그림을 그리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인공지능이 여러 가지 하트 모양을 추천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제안한 그림을 클릭하면은 해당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 T는 글쓰기인데요. 이것을 누르고 이렇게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을 통해서 글꼴 혹은 글자 크기 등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필은 채우기 버튼인데요. 필을 클릭한 다음에 색상을 지정해서 도형을 클릭하면 도형의 안이 원하는 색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도형입니다. 동그라미, 네모, 세모 중에서 원하는 도형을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줌 버튼으로 조금 더 확대하고 싶을 때 이렇게 누르고 다시 축소하고 싶다면 왼쪽 상단 버튼을 활용해서 축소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잘못 그린 도형이 있다면 이 되돌리기 버튼을 통해서 이전 실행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만약 내가 그림을 잘못 그렸다면은 개체를 선택하고 휴지통 버튼을 클릭해서 삭제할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이 세 개의 바를 클릭하면은요, 새로운 도화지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다운로드, 자신이 그린 그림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버튼도 나오게 됩니다. 그럼 한번 예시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토드로우 활용 수업입니다. 오토드로우를 활용하여 다양한 수업이 가능한데요. 그 중에서 두 가지 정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학교폭력 예방 포스터 만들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명함 및 로고 만들기 수업 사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퀵드로우입니다. 퀵드로우란 제시된 단어를 보고 사용자가 제한 시간 내에 그림을 그리면 인공지능이 그림을 인식해 정답을 확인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퀵드로우부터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퀵드로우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검색창에 퀵드로우를 검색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나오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머신러닝 기술이 학습을 통해 낙서를 인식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서 이제 퀵드로우가 나오는데요. 여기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20초 이내에 이 잔을 그려야 합니다. 알겠어요를 클릭하면은 바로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뭔지 알 것 같아요. 빵. 이제 알겠어요. 잔 맞죠?
다음은 손가방입니다.
뭔지 알 것 같아요. 무지개 또는 가로등 또는 슈트케이스. 이제 알겠어요. 손가방 맞죠?
자, 신경망이 이렇게 낙서 4개를 마치고 2개는 알아보지 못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각각의 낙서를 선택해서 신경망이 무엇으로 인식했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잔을 클릭하면은 다음과도 닮았다고 생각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경망은 다른 사람들이 그린 다음과 같은 예를 보고 학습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뒤로 돌아갈 수 있고 다음으로 잘못 그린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망은 자신이 그린 방금 그림이 이것과 더욱 닮았다고 생각을 했답니다. 사람들이 난로를 어떤 식으로 썼는지 이렇게 어떤 식으로 그렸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다시 플레이하기 버튼을 누르면 처음으로 돌아가서 똑같이 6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퀵드로우를 활용한 수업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퀵드로우를 활용한 놀이 수업이고 두 번째는 퀵드로우로 AI 이해하기 수업입니다. 먼저 첫 번째 놀이 수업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학생들은 시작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6개의 문제가 모두 끝났을 때 가장 많은 문제를 마친 사람이 승리합니다. 만약 동점이라면 더 빨리 문제를 마친 사람이 승리합니다. 다음으로 퀵드로우로 AI 이해하기 수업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AI가 무엇인지 조사합니다. 다음으로 생활 속의 인공지능을 조사하고 세 번째로 인공지능을 체험 및 분석합니다. 이때 퀵드로우를 활용하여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퀵드로우를 체험하면서 다음과 같은 질문에 대답할 수 있습니다. 퀵드로우의 원리는 무엇인지, 만약 모든 사람이 사과 문제에 당근을 그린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어떻게 하면 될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면서 학생들은 인공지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직접 체험해 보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인공지능의 필요성 및 문제점 분석하기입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은 내가 만들고 싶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생각하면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반올림 AI였습니다. 감사합니다.